안후이 요리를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산과 민물에서 나는 지역 특산물을 주요 재료로 간장 소스와 가벼운 소스들로 맵지 않게 양념을 하며 삶고 찌는 보양 음식이 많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부 요리와 발효, 삭힌 음식이 많은 게 특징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상무 중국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는 중국 팔 대 요리 중에 하나인 안후이 요리를 소개합니다. 사 대 요리, 사천, 광동, 산동, 강소 요리는 끝났고 팔 대 요리 기준으로 후난, 복건, 절강 요리 다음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안후이 요리 설명에 앞서 먼저 안후이성을 알아봅시다. 일. 안후이성. 안후이성은 안칭과 후이조의 첫 글자를 따서 지어진 것으로 안칭의 안, 후이조의 후이 합해서 안후이죠. 북부와 중부는 화이허가 흐르며 평야가 많고 남부는 양쯔강이 흐르며 산지가 많습니다. 안후이는 바다가 없는 내륙성으로 허난, 후베이, 장수, 저장, 장시성과 인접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삼국지 팬들에게 유명한 합비, 중국말로 허페이시죠. 성의 인구는 약 육천육백만 명이고 면적은 십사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남한보다 인구는 일 점 일 배, 면적은 일 점 사 배 큽니다. 내륙의 애매한 위치 덕에 한국의 충청북도처럼 낮은 인지도를 지니고 있는 곳이죠. 안후이에서 유명한 것 관광지역으로는 중국 최고의 명산인 황산과 불교 사 대 성지 중에 하나인 구화산이 있어 한국에서 등산하러도 많이 갑니다. 황산 최고 높이가 천팔백육십사 미터죠. 더 이상 피-, 설명이 필요 없는 중국 최고의 산으로 등산의 기점이 되는 산 아래 온천구 시가지에서 케이블카로 올라 두 시간에서 한 세 시간 정도 산의 주요 포인트를 둘러보고 산 정상에 호텔에서 하룻밤을 자고 아침에 일출을 보는 것이 기본 코스가 되겠습니다. 산 아래에는 명청시대 건축 양식과 남호라는 아름다운 호수가 있는 시디 홍춘이라는 마을이 유명합니다. 합비에는 삼국지 관련 유명 사찰 등 유적지가 많고 삼하고진이라는 전통마을이 있습니다. 구화산은 명나라 시대 구십여 개의 사찰이 있고 당나라 때 신라의 왕자가 수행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지장보살의 영지입니다.
참고로 사 대 보살은 각각 네 개의 산의 영지가 있는데 산시성의 오 대 산은 문수보살, 쓰촨성의 아미산은 보현보살, 저장성의 보타산은 관음보살, 그리고 여기 안후이성의 구화산은 지장보살의 영지입니다. 불교를 믿는 분들은 기독교의 성지 순례처럼 여기 그 사 대 영지 순례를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굉장한 추억거리가 될 걸로 생각이 듭니다. 이. 안후이 요리입니다. 안후이 요리는 중국의 팔 대 요리 중 하나로 산동, 사천, 광동, 강소 요리를 사 대 요리라 하고 호남 요리, 복근 요리, 절강 요리, 안후이 요리를 더해 팔 대 요리라고 합니다. 안후이 요리는 휘방채, 휘주 풍미라고 불리기도 하며 장난 요리, 장강 요리, 허페이 요리, 화이난 요리, 푸베이 요리로 대표됩니다. 장난 요리는 강의 남쪽이라는 뜻으로 안후이 요리의 주류이자 기원으로 후이조에 대표하는 요리입니다. 안후이성은 바다가 없고 산이 많아 산에서 채취할 수 있는 산나물, 차, 죽순, 버섯, 야생동물 등의 식재료를 많이 사용하는데 특히 황산에서 나는 희귀버섯, 산나물 등 독특한 재료가 많습니다. 강이 흐르는 지역에서는 민물고기, 자라 등 민물 식재를 또 많이 사용합니다. 식재료가 그렇다 보니 몸보신을 중시하는 보양식이 많습니다. 중국말의 음식과 의학은 본래 그 뿌리가 하나다, 의식동원이라는 말이 있는데 바로 안후이 요리, 안후이 보양식을 일컫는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륙지방의 특성상 양념이 발달하는데 사천, 호남, 귀주처럼 맵고 강한 향신료는 발달하지 않고 간장 소스와 가벼운 소스들이 많고 절이고 발효시키는 요리가 다소 발전하였습니다. 중국의 가장 전통적인 튀기거나 볶는 요리의 비중은 비교적 적은 반면에 끓이고 삶고 찌는 요리가 많습니다. 차 생산지로도 유명해서 차를 많이 마시고 두부 요리도 유명합니다. 안후이 요리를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산과 민물의 지역 특산물을 주요 재료로 가벼운 양념을 하고 삶고 찌고 절이는 보양 음식이 많다라고 하겠습니다. 삼. 주요 안후이 대표 요리.
첫 번째 요리는 주원장 두부입니다. 주원장 두부는 지명 이름을 따서 봉양, 양두부라고 하는데 풍양 지역의 전통 음식이며 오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명나라 개국 황제 주원장이 가장 좋아했던 요리라고 합니다. 주원장이 어린 시절 집안 형편이 가난하여 구걸로 발효된 두부 한 조각을 얻었는데 그 맛이 너무 좋아서 잊혀지지 않아 황제가 된 후에도 그 지역의 요리사를 궁중에 불러들여 이 요리를 만들도록 하였답니다. 이 두부는 발효된 두부를 튀긴 것으로 맛이 달기도 하면서 새큼한 맛이 나는 두부 요리입니다. 기름에 구운 발효 두부 표면이 호랑이 가죽 같다고 해서 이름이 호피 모두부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곰팡이 두부라고도 불리며 후이조에서 매우 유명한 후이조 모두부라고도 불립니다. 이름이 여러가지 있네요. 어쨌든 가장 유명한 주원장 두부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또 하나의 두부, 팔공산 두부입니다. 안후이는 처음으로 두부가 만들어진 지역입니다. 안후이성 화이난시에 위치한 팔공산은 한나라 화이난왕 류안의 주요 활동지입니다. 류안은 안후이의 팔공산 아래에 있는 샘물, 콩, 소금 등을 사용하여 불로약을 만들려고 했으나 실패하고 무심코 두부를 발명했답니다. 따라서 팔공산은 중국 두부의 기원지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안후이의 명물이 되었고, 팔공산의 두부는 다른 곳보다 맛이 더 좋다고 합니다. 피망 등을 넣어 튀긴 다음 소금 등 양념을 넣어 볶는 게 어, 전통적인 요리입니다. 참 맛이 좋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후이조 호떡입니다. 전통 한족 요리로 한국의 호떡 같은 음식입니다. 밀가루 반죽에 여러가지 재료로 만든 소를 넣어 프라이팬에 넣고 둥그런 돌을 올려놓고 굽는 특이한 조리법으로 유명해졌습니다. 다 구운 후에는 위에 검은 깨를 뿌립니다. 요리를 먹은 후에 주식으로 많이 먹는 후이조의 요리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요리는 황산의 비둘기찜입니다. 이름 그대로 황산의 비둘기와 황산에서 나는 마를 쪄서 만든 보양식입니다. 부드러운 비둘기 고기와 아삭아삭한 마의 조합이 좋고 국물이 담백하고 개운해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합니다. 비둘기는 야생 비둘기를 사용하였는데 최근에는 살이 통통한 양식 비둘기를 쓴다네요. 한국 사람들과는 달리 중국 사람들은 비둘기를 일반 식재료로 거리낌 없이 많이 먹습니다.
광동에 가면 손문, 순원이죠. 수, 손문에 호를 딴 중산시가 있는데 비둘기 고기가 지방 특산물입니다. 탕, 튀김, 조림 없는 게 없습니다. 다섯 번째 요리는 후시 냄비라는 요리입니다. 후시라고 하는 안후이 출신 사람이 중화민국 시대에 미국 대사로 재직하면서 외국인 손님을 접대하기 위해 많이 사용했다는 요리입니다. 큰 철제 냄비에 돼지 삼겹살, 햄, 달걀, 만두, 메추리알, 쇠고기 등을 다양하게 넣어 양념을 넣어가면서 끓이는데 식재료를 육 층까지도 쌓는다고 합니다. 비싼 요리는 아니지만 정성에 감탄하여 당시 미국의 유명한 요리로 입소문이 났고 역으로 안휘에 전해져 사랑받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엘에이에서 유행한 북창동 순두부가 다시 서울에 와서 인기 있다, 이런 건가요? 여섯 번째 요리는 리홍장 잡동사니 요리입니다. 안휘성 허페이시의 전통 요리로 청나라 말기에 리홍장이 미국을 방문했을 때 대사관에서 식사를 초대하였습니다. 당시 중국 요리는 미국 사람들에게 베일에 갇힌 신기한 요리 중 하나였죠. 중국 요리는 곧 바닥이 났고 요리사들은 어쩔 수 없이 남은 재료를 모아 요리를 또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손님들은 매우 맛있게 먹었고 연회가 끝난 후 요리 이름을 물었는데 아무거나 넣었기 때문에 리홍장 잡동사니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닭고기를 주요 재료로 사용하여 해삼, 생선, 오징어, 햄, 표고버섯 등 다양한 재료로 만드는데 고소한 맛이 납니다. 안후이의 십 대 명물 요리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막 넣어 끓이다 보면 맛있는 맛이 나는 요리들이 좀 있죠. 한국의 부대찌개 뭐 이런 것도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요? 여섯 번째 요리는 찹쌀닭입니다. 안후이 우후 지역의 특색 요리입니다. 먼저 뼈를 제거한 다음 닭의 뱃속에 찹쌀을 주재료로 여덟 개의 재료를 넣어 찐 다음에 잘 눌러서 닭고기와 재료가 흡착이 잘 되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에 튀깁니다. 먹을 때는 보통 고추기름과 소금으로 만든 소스에 찍어 먹습니다. 닭고기와 찹쌀 어떤 식감인지 느낌이 오시죠? 현지인들은 이 요리를 예찬하면서 찹쌀에 닭이 붙었는지 닭고기에 찹쌀이 붙었는지 그렇게 얘기한다네요. 맛있다는 얘기죠.
일곱 번째 요리는 후이조의 삭힌 쏘가리 요리입니다. 후이조 지역의 전통 요리로 쏘가리 같은 민물 고기를 삭힌 음식입니다. 삭히다 그러면 후난성의 취두부인데 이 요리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뜨거운 기름으로 튀기면 악취가 안 나고 향기가 난다네요. 이 동네는 발효시키고 삭힌 음식이 왜 이리저 많은지요. 원래 바다가 없는 내륙 지방이 음식물 보존을 위한 양념 방법이 많이 발달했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소개할 요리는 안후이의 차입니다. 안후이의 차는 워낙 유명하여 같이 소개를 드립니다. 육안과편, 녹차 종류로 해바라기씨처럼 넓적한 모양을 띠고 있어 과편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밤의 향기와 같이 그런 맛이 나는 차로 중국 십 대 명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기문 홍차, 세계 삼 대 홍차 중에 하나로 와인향이 나면서 주로 외국에 많이 수출을 합니다. 안후이에 가면 이 두 가지 차는 꼭 한번 마셔봐야겠죠. 사. 베이징의 대표적인 안후이 요리 식당을 몇 개 소개해 드립니다. 세 가지 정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완난 수이샹이라는 식당, 두 번째는 양기흥이라는 식당, 세 번째는 따용후이 지울로라는 식당, 이 세 곳입니다. 세 곳 모두 두부요리 등 안휘성의 대표 요리를 맛볼 수 있고 안휘성 분위기가 흠뻑 느껴지는 인테리어를 하였습니다. 안휘성은 조금 베일에 가린 지역인데 한번 가셔서 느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안후이 요리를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산과 민물에서 나는 지역 특산물을 주요 재료로 간장 소스와 가벼운 소스들로 맵지 않게 양념을 하며 삶고 찌는 보양 음식이 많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부 요리와 발효, 삭힌 음식이 많은 게 특징입니다. 알고 가요 중국 여행, 중국 요리 의미를 알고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중국 팔 대 요리 사천, 광동, 산동, 강소, 호남, 복건, 절강, 그리고 오늘 마지막 안후이까지 모두 끝냈습니다. 그냥 별 생각 없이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끝내고 나니 제 자신이 대견스럽기까지 합니다. 배우고 알게 된 것도 엄청 많아 이제 어떤 식당에 가거나 어떤 요리를 시켜도 의미를 알 것 같네요.
중국에 총 서른한 개의 성, 직할시 등 행정구역이 있는데 혹시 여력이 된다면 십 대 요리 다른 지역도 연구해서 공부도 하고 여러분과 같이 공유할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사투리 나레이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